우리 아이들을 살립시다. 우리 손자들을 살립시다. 거짓말쟁이는 나라를 망하게 할 겁니다. 우리 아이들을 살립시다. 거짓말쟁이는 우리 나라를 망하게 합니다.
지 안 죽으려고 조정해놔는 200만 표에 연하도 적거든. 문재인이가 먼저 박근혜 하때는 200만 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당일 투표!
사전투표!
하지 말자!
6월 3일!
당일 투표!
6월 3일!
사전투표!
사전투표!
하지 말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6월 3일!
6월 3일
투표하자.
6월 3일
투표하자.
대한민국이 공산국가로 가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살리는 길은 6월 3일 당일 투표입니다. 6월 3일 당일 투표합시다. 6월 3일
투표하자.
6월 3일
투표하자.
6월 3일
투표하자.
6월 3일
투표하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6월 3일
투표.
6월 3일
당일 투표.
6월 3일
당일 투표.
6월 3일
당일 투표.
6월 3일
당일 투표.
사전투표
하지 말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6월 3일 6월 3일 6월 3일 사전투표 사전투표
하지 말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6월 3일
당일 투표.
6월 3일
투표하자.
6월 3일
투표하자.
부정선거로 자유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당일 투표.
여러분들이 자신들이 되지 않도록 6월 3일 반드시 당일 투표합시다. 6월 3일
당일 투표.
당일 투표.
국민 여러분, 관심 가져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말려 죽습니다. 아이들을 살려주세요.